이 이게 x 아니야? 아니야 그러면 이건데 이건 탐험선 뭐지 어 A, A A인가보다 탐험선 뭐어 A <laughs> 탐험선 A 이거나 <laughs> 음... 북극 탐험선 음 아니 어 트윅이 새로 만들어 왔다고 하지 않았나 <laughs> 아니 탐이 감... 다음선 k 를 만들었군요. <laughs> 어, 근데 o 니비 이거 지금 k 니비 지금 땅굴을 파고 있는 것 같은데. y B. Good Tuny B. Good Tuny 아파 o o d Tuny B. Good t u n 는 B. g 어, 그건 탐험선 뭔가요? 음, 탐험선 엑스. 탐험선 엑스라니? 나는 칼리코잭 선장의 아들 과지라고 합니다. 미오 바나클 대장 왜 이렇게 많니? 바나클 대장입니다. 이네 쌍둥이도 있어. 쌍둥이 바나클 대장.